다. 잠시만요. 립스틱 쉽게 바르고. <laughs> 웃기지, 태근아. 립스틱 짙게 바르고. 오, yes, yes, 다 발랐어. 태근아, 웃길 땐 웃어도 된단다. 짱 웃겨. 자, 여러분! 제가 입술을 바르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너무 진하게 발랐네. 왜 이렇게 어둡냐? 아, 이거 열 수 있다. 와우! 거기도 열어봐봐. 와우! 여러분 반갑습니다. 뭐하고 있어요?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 그것은 비밀. <laughs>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? 그것은 비밀. 죄송해요. 누나 날개는 집에 놓고 왔지 뭐야. 미안. 진짜 신나셨거나 엄청 힘드셨나 보네요. 아니요, 힘들지 않았어요. 다만 화장실을 한 번도 못 가고 녹음을 했다는 점. 오늘 사랑의 콜센터 엔자입니다. 맞아요. 사랑의 콜센터에 벤이 나오는 날이란 말이죠. 훌륭하죠? 얼만큼? 생각보다 녹음이 일찍 끝나가지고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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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이 좋아요. 이제 나 주름 생기는 나이인가. 주름이 아주 푹 패였네. 언니 혹시 히든싱어 출연하실 생각 없으세요? 저는 항상 무슨 생각이들 다 있죠. 불러주신다면. 근데 내가 자꾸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나간다. <laughs> 방송을 다 나간다. 아, 근데 좀 지금 머리 이상한 것 같아. 제가 지금 머리를 좀 묶어볼게요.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. 머리를 묶었어요.
못생겼어. 어떡해? 머리 풀까요? 푸는 게 나아요? 묶는 게 나아? 진짜? 왜? 이유가 뭐야?
잘 나와요.
뭐가 잘 나와? <laughs> 뭐가 잘 나와?
이목구비가?
왜 화면이 그렇게 나오지? 묶는 것이 낫나요? 푸는 게 낫다는 사람도 있고, 묶는 게 낫다는 사람도 있고. 강아지들은 집에 있어요! 이프의 원주님 들어오셨네. 와이드 평면 TV 왜 그렇게 나오지? <laughs> 왜 그렇게 나오지? 어머요. 확대도 돼. 나 대화창이 안 나온다. 그럼 다시 켤게요. 다시 들어와 주세요. 지금도 그런가? 지금은 어때요? 지금은 어떻게 나오는 것이지? 되는 것 같다가 다시 와이드예요? 아, 이러면 안 된다고! 초딩이 윙크 한 줄이라고요? 감사합니다. 못하겠네. 몇 학년 몇 반이냐고? 3학년 공반입니다. 안 해, 안 해! 이제! 너무 넓어졌대, 내가. 그럼 이렇게 하면 내가 키가 커 보이게 나오려나? <laughs> 여러분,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납시다. 제 핸드폰이 지금 이상한가 봐요. 다음에 봐. 내가 다음에 다시 핸드폰 고쳐올게. 바이바이.